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씨엠비 대구방송 차향기 좋은 날 백현주.
김혜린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하면 정말 바쁘신 그런 분이신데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전창욱 작가님 직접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저는 사진작가 전창욱입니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선생님은 우리가 독도 하면은 전창욱 작가님 이렇게 연상을 하는데 언제부터 사진을 찍기 시작하셨나요?
네, 제가 사진을 시작한 지는 뭐 한 사오십 년 되고, 어, 사진을 총각 때, 뭐야, 젊을 때부터 사진이 좋아가지고, 어, 칠십 년대 카메라를 하나, 그때는 아주 귀할 때거든요.
음. 네.
그때 하나 구해가지고 그때부터 뭐 사진을 계속 뭐 찍기를 시작해서 제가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한 지는 한 삼십 년 돼요.
어,
그때는 주로 풍경 사진, 그래서 주로 이제 백두산에 이제 많이 다녔어요. 저는 백두산에 가서 한 십오 일씩, 이십 일씩 머무르면서 거기서 먹고 자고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의 산악,
어, 음,
음.
그래 덕유산, 설악산, 뭐, 유-, 뭐 지리산 등등 뭐 해가지고 산으로 수십 년간 다니면서 찍고, 그리고 한 이천십 년도부터는, 어, 우리나라 노거수,
네. 어, 예. 음. 아.
아주 오래된 나무, 우리나라 나무가 천연기념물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소나무, 뭐 은행나무, 뭐 사철낙장, 저기 뭐 느티나무 이런 천연기념물이 지정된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주도서부터 설악산까지 우리가 전부 사진을, 노거수를 수령 아주 오래된 한 오백 년 이상 된 그런 나무가 많거든요.
네. 네.
그거를 찍어가지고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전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 찍고 또 다음에는 뭐를 찍었나 하면은 저는 여기 저기 덕유산에 가면 주목이 있어요. 우리나라 주목.
주목.
살아, 살아 천년 죽어 천년한 주목.
음.
그거를 찍어가지고 또 제가 서울 예술의 전당하고 대구 문화예술회관에 개인전을 했고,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부터 이제 제가 독도 사진을 찍기 시작해서
아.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지금 못 들어가고, 그 외에는 일 년에 뭐 몇 번씩 계속 독도 들어가서 촬영을 해왔습니다.
네. 음. 그러면 독도는 또 아무나 이렇게 좀 들어가서 촬영을 할 수 없는데 그 절차가 복잡한가요?
네, 복잡합니다. <laughs> 독도는 여기 뭐야, 우리나라의 뭐 고유 영토, 또 국제 분쟁 지역이잖아요.
아, 예. 네. 네.
네.
독도는.
음.
그래서 독도는 이게 문화재청 문화재 보호구역이라서 문화청에서 이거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독도에 이제 들어가려 그러면은 일반인들 관광객 들어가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머물러 그런 건 괜찮은데,
네, 네.
음.
우리 같이 또 뭐 학술적으로 연구한다 하는 사람들, 대학 교수라든지 또 방송국이라든지 언론사 종사 이런 분들은 독도에 들어가면 뭐 하루 이틀 삼 일 뭐 완연하면 일주일씩 머물러야 되거든요.
음. 예. 네.
그러려면 뭐 문화재청에 신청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거기 허가가 나면은 독도에 저, 저기 울릉군에 울릉군에 그 신청을, 신청을 해가 허가가 떨어져야만이 곧 들어갈 수가 있는데, 독도는 하고 열악한 게 일반인들 들어가도 잘, 잘 데가 없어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그 숙소가 거기 삼 층짜리가 하나 있는데, 거기 이제 울릉군에서 파견된 그 직원 두 명 있어요.
네. 음.
그분들 이제 숙소, 그리고 지금 자꾸 하시는 김성도 씨, 거기 뭐 독도 의장 아닙니까?
네.
그 부부 사는 방 한 칸, 그 앞에 게스트, 게스트룸이 하나가 있어요.
네.
음,
음.
거기 이제 뭐 한 많이 비좁게 찡겨서 자면은 뭐 한, 한 너댓 명 잘 수 있고, 좀 풍경가 잘 자면 한 두세 명.
네. 네.
그거를 이제 배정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어,
아,
예.
그렇구나. 음.
그래서 저는 뭐 운 좋게 그래도 독도에 가서 뭐 일주일씩 열흘씩 뭐 이렇게 머무르면서 그 작품 활동을 해서 그런 좋은 작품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네. 아. 네. 그럼 뭐 우리 혜린처럼 이렇게 독도에 좀 가서 뭔가를 독도 알림을 한다 그러면은 잘 데 없어서 못 가겠네요.
뭐가 그
네.
어.
그것만 보고 하는 거죠.
한 삼십
음.
그것만.
분 정도 거기서 활동하고
예, 예,
음.
예.
다시 바로 배를 타고 다시 돌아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어. 어.
예, 예.
어.
사동항에서 그 독도까지 그 팔십칠 킬로미터거든요.
네.
거리가.
음.
그 관광선 타고 들어가서 거기 한, 한 사십 분 정도, 한 사십 분 정도 줄 거예요, 시간을.
네,
음.
그리고 거기서 뭐 사진 몇 방 찍고 그냥 오는 거죠.
아.
관광객들 참 그래.
네. 그리고 또 바,
그러면은 독도에서 쇼를 한다 그러면은 삼십 분밖에 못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파도가 좀 심하게 치면 빨리 다시 타라고 하시거든요.
어.
그러면
어.
그리고 거기는 좀 뭐야, 파도가 심하기 때문에 배가 그가 들어가도 접안을 뭐야, 할, 뭐야, 할 때가 있고 못 할 때가 있어요.
못할 때가 있고.
파도가 좀 세면은 접안을 못 해요.
어.
저만 못해, 예,
그럼 독도 간다고 출발을 해도 독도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네요.
모르지. 예.
오, 그렇구나.
그 저만 못하면 그 독도 거기가 한번 비행 돌아 그냥 오는 거예요. 독도 내리도 못하고.
오, 완전히 저 같은 경우는 독도를 아직 못 가봤거든요.
예, 그래요.
그래가지고 독도 하면은 신비스러운 어, 이렇게, 이렇게 자연 속에 있는 그런 공간, 또 선택된 사람만 독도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가도 날씨가 나빠서 나는 선택 안 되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네. 네. 예, 일반인들은 독도 하면 그 화산섬, 바위섬으로 생각하는데, 제가 독도에 가서 저는 구석구석까지 다, 다 다녔거든요.
예. 네. 네.
독도 뭐 앞뒤 걸어서도 대한봉 너머까지도 가고, 대한봉 너머가 그 물꼬리라 있어요.
음. 네.
음,
거기는 일반인들 뿐만 아니고 거의 본 사람이 없을 겁니다.
음.
옛날에 거기, 거기서 이제 물을 길렀대요. 어, 지금 가니까 그 점령했다 철제로 딱 봉해놨더라고.
아. 음.
그거 완전 저기 대한봉 뒤편에, 뒤편에 아주 제일 바다 쪽에 내려가지고 거기 있어. 그런 데도 가봤고, 저는.
음. 그러면은 독도 쪽은 물을 어떤 물을 마시는가요?
그리고 독도에서 지금 제일 생활하기 뭐 불편한 게 물입니다. 물. 물이 없어요, 독도에는.
네.
물이 없어서 먹는 물은 육지에서 가져 들어가야 돼요. 배로 싣고 들어오고.
어.
그리고 거기, 거기 주민 뭐 두 분 계시, 계시고, 거기 울릉군에 뭐 파견 나오는 공무원들 두 분 계시는 건 바닷물 뭐 정수를 해요.
음.
그거 가지고 이제 샤워 좀 하고 화장실
아,
음.
물 그거를 쓰고 그렇게.
저는 깊이에서 해양 심층수 이런 거 먹는 줄 알았더니 아닌가 보네요.
아니요.
오, 그렇구나.
물은 전부 다 울릉군에서 울릉에서 배로 싣고 들어옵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이렇게 독도를 다른 공간도 많이 찍으셨는데 독도를 찍으면서 다른 데하고의 매력적인 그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독도는 일반인들 생각하기에는 그게 뭐야 화산섬이고 바위섬이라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본 독도는 천혜의 절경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를 좀 둘러보고 이러면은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진짜
음. 네. 음.
뭐야 못 건드리게 그거 그래 했다. 그런 애국심이 진짜 저절로 생겨요.
네.
음.
아주 막 기가 막힙니다. 이쪽에 배에서 내리는 선착장에서 보는 독도하고 반대편 쪽으로 배를 타고 나가서 한바다, 한바다 쪽에서 보는 거하고, 그리고 또 여기 사진에도 있습니다만은 거기 동도에 보면은 요즘 한바다에 나 우리나라 지도가 모양이 딱 돼 있어요.
네. 네. 네.
이 사진을 제가 찍어놨어요.
아,
이따
음,
그래요?
보시면 그거 나올 겁니다.
네.
그런 거 보면은 이거는 뭐 분명히 우리나라 땅이거든요.
예.
이거는.
어. 그러면은 바위 자체도 우리나라 지도 같은 바위가 있다.
예.
어, 그렇구나.
딱 한반도에서 여기 사진에 있습니다.
예. 네. 어머나, 이게 그 괭이갈매기.
유명한 그 괭이갈매기입니다. 예, 예.
이렇게 얼굴 가까이에서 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네요.
그러네요.
예.
이렇게 가까이서 찍으려 그러면은, 아, 정말, 어, 얘 좀 비춰봐 주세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이 중에 작가님
여기,
예.
아끼시는 그림이 또 하나 있다면 진짜 멋있네요.
제일, 어. 와, 어, 이거는 순간 포착 뭐 이런 거 되는 건가요?
예. 요거는 한바다 나가서 찍었는 겁니다.
네.
한바다.
오.
관광객들 내리는 반대편 바다 쪽에 나가서 배 타고 나가서.
아,
지금 이거 그럼 계절은 여름인가요?
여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음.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음, 어, 아, 네네.
여기 있잖아요. 우리나라 지도.
아, 어, 정말로 우리나라 지도네요.
딱. 예, 예.
어, 이렇게 천의 자원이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독도가 있고 그 독도를 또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또 아름다움을 한순간순간 찍어주시는 전창욱 작가님이 계시고, 예, 독도는 행복한 섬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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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게 사진을 찍은 그 지금 목적도 우리, 이게 우리나라의 고유 영토를 뭐야, 국제사회 홍보도 하고 또 우리 국민들한테 뭐 생각도 고취를 시키기 위해서 그런 목적도 또 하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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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그렇게 말씀 들으니까 빨리 가고 싶네요.
네.
그죠?
<laughs>
물도 뭐, 뭐, 물도 얼마나 맑은지 아주 투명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독도 하면은 우리가 제일 기억에 딱 남는 거? 유명한 거?
괭이갈매기?
그 독도는 거기 괭이갈매기가 아주 유명합니다.
예. 네.
괭이갈매기가 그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천연기념물이 독도에는 사철나무 군락지가 있어요.
음. 네.
그것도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어요.
음. 사철 나무예요?
사철나무.
어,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어, 네.
일반인들하고 잘 모르실 겁니다.
아, 그 군락지가 있고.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적에 독도 하면은 괭이갈매기, 사철나무, 그리고 전창욱 선생님이 계신다.
예.
이런 건가요?
<laughs>
<laughs> 예. 그리고 또 우리 독도 하면은 그 바다 표범?
음.
바다 물개.
강치,
예, 옛날
아,
강치
이야기,
강치.
말씀하시는구나, 네.
어.
예, 강치라고 뭐 그렇게 예, 요즘은 그런 거 없고, 그거는 옛날 이야기고, 그거는 이제 문헌에서 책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니까.
네. 예. 없어요. 아, 옛날 얘기예요. 네. 어.
예, 예.
저는 막 독도에 가면 강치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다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없어요.
아, 아니구나.
그거는 옛날 이야기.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혜린 씨는 독도 몇 번 가봤어요?
어, 저는 작년에 한 번 가봤는데, 어, 그 장, 그 제가 가기 이전에 선배들은 또 이게 접안이 안 돼서 못 가신 분들도
예. 음.
음, 음.
많은데 진짜 저희끼리 아, 우리는 삼 대의 덕을 쌓아서 이번에 독도에 간다 막 이렇게 얘기를
<laughs>
어.
했을 정도로
음, 그 이야기를 많이 하죠.
어.
네.
삼 대 덕을 쌓아야만이 독도를 구경할 수 있다.
어.
음.
아.
저는 덕을 조금 더 쌓아야지 갈 수 있네요. <laughs> 어.
그런데 그렇게 좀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독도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머무르면서 촬영하신 그런 상황에서 혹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음.
독도는 그렇게 생활 뭐야 하기에 조건이 열악하니까 굉장히 열악해요.
네.
일반인들이 그 생각하는 뭐 그런 거하고 아주 이제 뭐야 많이 틀리니까. 독도에는 저희들이 거기 촬영할 때는 이제 주로 여름에 있었기 때문에
음.
독도에는 거기 해산물이 좀 많아요.
음,
특히 거기 미역.
아. 음.
미역이 진짜 손만 여면은, 손만 여면 잡혀요.
음. 잡혀요.
예.
어.
그래, 그거를 하나 이렇게 따가지고, 따면 이렇게 줄렁줄렁. 그 저도 뭐 그런 걸 몰랐는데, 그 고를 뭐야, 가져와가지고 코펠에, 바나에 얘가 딱 제치는 게 새파랗게 되더라고. 그래, 그거를 먹고.
초장만 있으면 되겠네요.
예.
어.
그리고 그때 김성도 이장님이, 작가님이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좀, 좀 많이 따가, 여기는 뭐 아무 일 따는 사람 없으니까 따가지고 말리 가서 가져가라 그러더라고.
음. 어. 천연 미역이네. 어,
예, 천년, 예, 예,
미역이네요.
어.
천년 미역이죠.
기장 미역보다 더 좋은 독도
예.
어.
미역이네요.
그 만드신 분 전창욱 작가님.
네.
어.
<laughs>
<laughs> 예. 음.
그리고 저, 저 한바다 쪽으로 가면 뭐야 낚시에 그 고기도 이제
음.
음.
잡고.
그러면 독도 갈 때는 우리 태극기를 준비해 가지고 가야 되나요?
그래서 주-, 준비를 많이 해오고 사동항에 가면은 많이 팔아요, 이거.
네. 네. 아, 팔아요.
머리띠도 팔고 선글라스도
예, 머리띠도 팔고 마루도
어,
팔고.
팔고 뭐, 뭐 다
<laughs>
어, 그렇구나.
팔아요. 그래 그거 안 가져오는 사람이 없어요. 다 가져와요.
아, 어.
그거.
아, 미리 거기서 파는구나.
예, 예. 그래 봐서 그냥 예.
이렇게 못 가본 사람은 막 아는 게 없어. <laughs> 어, 그래서 혜린이는 뭐 사가지고 왔어?
저희는 같이 그러니까 머리핀 같은 거를 사가지고
머리핀. 예.
어,
그리고 또 갔다 와서 이것도 이거 가지고 온 노트도 그때 독도 가서 사온
응.
아, 그래?
아, 독도 노트구나.
예.
노트였는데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음. 그럼 계절적으로는 언제 가는 게 제일 좋은가요?
유월.
유월이요.
예, 오월, 유월.
오월, 유월 이제 다 지났으니까. 그러면은 두 번째로 좋은 계절은 언젠가요?
한 구월 정도 안 되겠어요.
예.
구월, 팔월, 구월, 여름, 뭐.
그러면은 해국도 따고 천상 구월에 가야
예.
네.
되겠네요.
<laughs>
우리 해국도 따야 되니까, 그치?
네.
어, 음, 음.
어, 선생님이 이렇게 처음에는 산을 찍고 백두산을 찍고 나무를 찍고 이렇게 하다가 독도까지 이제 찍게 되셨잖아요.
예.
요거 찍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독도는 우리나라 고유 영토잖아요. 그 얘기 국제적인 분쟁, 특히 일본하고 이제 분쟁 있는 뭐야 섬이라 가지고 이거는 누구나 봐도 우리나라 땅인데 일본 사람들이 자기 땅이라 계속 뭐 뭐 뭐 우기고 이게 국제재판소에 끌어가려고 얘들이 무지하게 노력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국제재판소 가면 우리가 집니다. 이거는
음,
어, 어,
저게 돼 있어요. 이거는.
영향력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음,
그래 이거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안 합니까? 그래서 뭐 제가 이게 뭐야 사진, 사진으로나마 예, 국제사회에 좀 홍보도 하고 또 우리 국민들한테 널리 좀 뭐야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을 지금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은 그 처음 스타트는 음, 독도를 가시게 된 것도 예.
그리고 사진, 사진에 거기 제일 중요한 게 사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세상에서 제일 정직한 게 사진입니다. 사진은 거짓말을 안 해요.
네. 음,
그리고 사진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야 사실성과 기록성 아닙니까?
네.
요거는 사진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미학입니다.
음,
사진.
네.
네.
그리고 제일 정직한 게 요 사진이기 때문에 요 사진 하나 가지고 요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요즘 뭐 컴퓨터가 많이 발달돼가 이거 뭐 조작, 그거는 뭐 사진이 아니고 저희들이 하는 사, 사, 뭐야, 사진은 진짜 이제 뭐 기록 사진이죠.
네. 네.
특히 뭐 사진, 뭐 보도 사진 같은 건 뭐 잘 아실 테지만은 제일 중요한 보도자료 하나 가지고 세계 뭐야 월남전도 종식도 시키, 시키는 거고 세계대전도 종식도 뭐 시킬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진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음. 네.
그리고 제일 정직한 게 사진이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항상 선생님 바깥에서 이렇게 촬영하시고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앉아서 촬영하신 거를 설명해 주시고 차를 한 잔 마시고 이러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이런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제가 감사를 드려야죠.
어, 네.
네, 이렇게 결정적인 순간을 이렇게 딱 포착하시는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도 오늘 인생의 좋은 시간을 딱 포착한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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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너무 즐겁고요. 어, 이렇게 독도라는 사진, 우리나라 고유 영토인 독도를 찍으면서 국제사회에 소프트 파워를 펼치시는 선생님을 본받아서 또 저희가, 저희 차향기 좋은 날이 또 많은 분들에게 독도를 저희 영, 우리 영토라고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음.
네, 네,
좋겠습니다. 네.
어, 정말 좋은 말씀 그리고 좋은 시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